아파, 아파.
손 빼. 큰일 났네 저거. 손을 빼. 자꾸 버려서 자꾸 들으면 안 되니까 확 당겨. 손을 위로 그냥 확 빼버려. 큰일 났네 저거. 집착이 심해 손가락. 할 수 있나?
아!
안 돼. 내 손가락도 계속 물고 잔다니까.
아!
확 당겨 빼봐. 이 정도면 병이야.
아!
이 정도면.
아! 모르겠네. 아! 그냥 먹어라, 먹어. 어?
갔다 와보자, 펫마트.
그럼 새끼손가락 먹어. 이거 그.
이런 저 병을 먹여서 키워가지고 애가 그게 있나봐.
아! 아이씨, 나 이제 안 줘.
손가락 귀신이가. <laughs>
아니, 엄마 핸드폰 해야 돼. 뭐 볼 거 있단 말이야. 아, 너 때문에 핸드폰도 못하고. 아! <laughs> 아파, 엄마 깨물지 마. 들어가! 하지 마.
그렇게 하면 안 나오지, 직제가. 그렇게 하면 그게 나오냐, 임마. 아이씨.
그냥 얘 젖을 안 떼려나 봐. 이게 고양이야 이게.
이게 분유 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쭈쭈비네. 분유 안 먹고 계속 그냥.
자기가 반통 다 먹었어.
아, 먹은 거야?
지금 반통 다 먹은 거야 지금. 이거 반통 넘게 있었어 이게. 반통을 넘게 다 먹은 거야 지금. 분유 먹고 키워서 그런가?
참 신기한 놈이네.
계속 분유 먹고 싶어서 그런가?
또 먹지 않고 젖꼭지만 빨아.
잘 안 나오게 해놨어 내가.
하지만 걱정이 없다는 거 이제. <laughs> 웃겨? 안 웃겨? 잘 봐봐라. 잘 봐봐라. 어, 너무 작나? 오씨, 너무 작나 이거? 짹짹이 왜 이렇게 컸지? 자, 짹짹아 봐봐라. 아빠가 만든 거 봐봐. 짹짹아, 너 왜 이렇게 컸냐, 짹짹아? 아 해봐. 아 해봐, 짹짹아. 조졌네 이거. 아, 짹짹이 왜 이렇게 컸지? 덩치가. 손 딱 잡고. 자, 이 상태에서 자, 싹 꽂아서. 아, 자, 짹짹아, 짹짹아. 아빠 잘못했어. 잠깐만, 잠깐만. 반대로, 반대로. 조심네 이거. 짹짹아, 짹짹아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.
You got me crying too. A fallen piece of you, the one that I admired. Now there's no desire. You got me out into another side of you. I thought if it were true, then you'd be falling too.